안녕하세요. 더선이입니다. 요즘 발화가 왜 안 좋은지에 대해서 토론을 하는 분이 많이 있습니다. 저도 관심있게 보는 중에 좀 부족한 내용들이 있어서 부족한 내용을 채우고 왜 발화가 안 좋은지 알아보겠습니다. 이 영상의 기준은 나히다를 기준으로 만들었습니다. 다른 풀원소 캐릭터를 넣을 시 결과는 바뀔 수 있지만 만개 파티의 핵심으로 들어가는 풀원소 캐릭터가 보편적으로 나히다를 사용하고 있어서 나히다 기준으로 만들었습니다. 풀의 원액은 풀원소 반응이 선부착이 되어 있고 물원소가 후부착으로 개화 반응을 만들면 원액을 한 개 더 많이 만들어집니다. 그래서 풀원소를 선부착을 하는 것이 유리합니다. 그럼 파티별로 풀원소가 선부착이 되는지 살펴보겠습니다. 연소에서 물원소 공격을 해서 증발이 일어나면 풀원소가 잠시 남아 있습니다. 이때 다시 빠르게 물원소 공격을 하면 원액이 하나 만들어집니다. 이 과정에서 스칸다 씨앗이 발동하게 되면 풀원소가 선부착이 되어서 원액은 2개에서 3개를 만들 수 있습니다. 그럼 실전에는 어떻게 적용되는지 살펴보겠습니다. 토마의 발화 파티를 보면 토마는 불부착이 좋지 않습니다. 그래서 처음 연소가 되었을 때 앞에서 실험한 것처럼 원액이 2개에서 3개를 만들 수 있지만 그 이후부터는 물원소가 부착이 되어 있어서 증발은 토마가 가져가며 풀원소가 후부착이 되어 원액을 하나밖에 만들지 못합니다. 그래서 주기적으로 물원소를 지우도록 불원소나 풀원소에 추가 공격을 해주어야 원소 반응이 많이 만들어집니다. 향릉의 화류는 토마보다 불부착을 잘해줍니다. 그래서 처음 연소에서 풀원소가 잔여를 할 때 물원소 공격으로 개화 반응이 먼저 나오는 것이 아닌 향릉의 화륜 공격으로 먼저 연소가 만들어집니다. 그래도 물부착을 많이 하면 가끔씩 물부착이 되기는 하지만 바로 화륜 공격으로 물원소를 지우는 경우가 많습니다. 그래서 물부착을 강하게 못해준다면 개화 반응은 거의 만들어내지 못하며 연소와 물증발만 만들어지게 됩니다. 그래서 역증발을 쉽게 가져올 때 한방 한방이 강한 물 캐릭터를 파티에 넣으면 효율이 높아지게 되지만 발화는 만들어지지 않으니 물증발 파티라 보는 것이 더 좋아 보입니다. 만개 파티에서는 번개와 풀원소가 만나면 격화가 활성이 됩니다. 이렇게 활성이 되면 풀원소가 남아있게 되며 이때 물원소 공격을 하면 원액이 2개 만들어집니다. 여기서 스칸다 씨앗이 발동하게 되면 최대 4개의 원액을 만들 수 있습니다.
빗줄기를 그리기 어려운 법, 이 검을 알아보겠느냐?
하지만 만개 파티 역시 물부착이 강하게 들어가게 되면 풀원소 부착이 지워지며 물원소 부착이 되어 물원소가 남게 됩니다. 그럼 물원소가 선부착이 되어 있으니 원액을 한 개밖에 만들지 못하는 것일까요? 확산 때 이야기했던 내용이지만 감전 반응의 특성상 물원소와 번개원소가 동시에 잔여를 하게 되고 이때 풀원소 공격이 들어가게 되면 물원소와 번개원소가 각각 반응을 해서 개화와 격화 반응이 만들어집니다. 그러면 격화에 풀원소가 잔여하며 이때 물원소를 추가로 공격하게 되면 원액이 하나 더 만들어집니다. 그래서 만개 파티에서는 어떤 원소가 먼저 부착이 되어 있는지는 큰 상관없이 거의 최대 효율로 원소 반응을 만들어서 만개 파티가 쉽고 편한 것입니다.
발화 파티의 단점은 불원소 캐릭터에도 있습니다. 만개 파티의 핵심 캐릭터인 라이덴과 시노부를 보면 둘 다 만개를 만들기 위한 스킬이 아무 조건 없이 사용할 수 있으며 스킬의 공백 시간이 없이 사이클을 운영하는 것이 가능합니다.
똑바로 서야.
반면 불원소 캐릭터를 보면 각자 단점이 확실히 있어요. 토마 같은 경우엔 원충이 잘 되어야 하며 신염의 경우엔 피격 시 불원소 공격을 해주는 보호막이 사라집니다. 5성인 데이아는 개화 반응을 쉽게 발동시켜주지만 2.5초의 발동 간격 덕분에 원액의 낭비가 너무 많이 되고 지속시간이 애매해서 사용하기 힘듭니다. 이처럼 나히다의 발화 파티에 어울리는 캐릭터는 없습니다. 만약에 불원소 스킬이 라이덴의 이 스킬처럼 간편하게 사용하는 불원소 캐릭터가 나온다면 아마도 불의 신이 아닐까요? 이상으로 만개와 발화의 파티에 대해서 알아보았습니다. 이 영상이 도움이 되었길 바라며 이만 마치겠습니다. 영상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